자, 조, 조금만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우리 조금만 더할수 있을까요? 자, 조금만 더 해보세요. 야, 앞으로 보시겠습니다. 자, 우리 어린 이 우리 어린 친구. 야, 우리 숨은 진주를 찾았습니다. 안녕하세요 저는 이 아란입니다 몇 살이에요? 11살이요 11살 부모님하고 같이 오늘 놀러온 거예요? 네 근데 어떻게 트로트를 할줄 알았네요? 어, 저는 그냥 취미로 노래 듣기를 좋아하는데 네. 그래서 듣다가 어떻게 그걸 외우면서 트로트를 좋아하게 됐어요 와. 자 그러면 혹시 첫 번째 도전자인데 많이 긴장되죠? 어, 네. 자, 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어떤 노래 그럼 불러볼까요? 저 나이아가라예요. 아, 오, 오늘이 나이아가라. 젊은 날? 네. 자, 그러면 오늘이 젊은 날? 가는 걸하네 지난 일은 지밤에 묻어요. 살다 보면 다 그렇지, 잘한다. 점수는요. 자 점수 기대됩니다. 점수 몇 점이죠? 점수는 야자 76점입니다. 야 진짜 이형 오늘 너무 짜다 태진이 형. 그래도 야. 아직까지는 네. 단독으로 1등이라는 1등입니다. 거. <laughs> 잘했어요 아름양. 우리 아름양 100만 네. 원 부채 들고 의자에 앉으길 바래요. 네. 자 잘했어요.